첫 번째, 참된 행복은 그 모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비추어져 나온다. 두 번째, 어떠한 시련이 닥쳐와도 예수 그리스도는 너와 함께 하시리라. 그의 사랑은 언제나 당신을 감싸고 있다. 세 번째, 실수는 당신을 망가뜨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당신은 더욱 강해질 수 있다. 네 번째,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다. 그 사랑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 다섯 번째, 우리의 가장 큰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절대로 자신을 포기하지 말고 그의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여라. 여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을 위해 기다리고 계신다. 언제나 그를 향해 돌아가고 그의 손을 잡아서 함께 나아가자. 일곱 번째, 타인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보자. 여덟 번째, 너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의미를 찾는다. 그의 뜻을 따르며 온전한 신앙생활을 추구하라. 아무리 어려운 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을 것이다. 그가 너를 이끄는 길에 따르고 그의 사랑 안에서 힘을 얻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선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받으십시오. 천국으로 가는 길은 좁고 가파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면 언제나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믿음과 희망을 잃지 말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며 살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며 그의 은혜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힘을 주시리라. 계속되는 삶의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예수